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우리 MTB 라이더는 와당탕탕탕탕 크게 구르는 거 말고도 알게 모르게 약간의 도트 데미지를 계속 받고 있어요. 우리 MTB 라이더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덥다, 습하다. 우리 라이더의 최대의 적은 모기다. 가만있어 봐라. 뚝배기. 뚝배기. 이건 MTB 라이더뿐만 아니라 모든 라이더 고통일 거야. 우리 펌프 지금 겁나고 탁 뺐는데 로터에다가 팍 박았을 때 뚝배기. 페달빵이 진짜 이렇게 탁 박고 페달이 확 돌아서 빵 친다고.
아, 졸라 아프겠다.
그거 아니고 그것도 있어. 페달에서 미끌렸을 때 종아리도 쫙 끊긴다고.
그죠. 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보호대 잘합시다. 저처럼 되기 싫으면. 안장이랑 뒷바퀴 사이 낀 적 있어?
보통 급사나 단차가 많은 데서 보통 통제를 못하는 상황에.
맞아. 페달 털려가지고 끼면은 뒷바퀴 락 걸린다고.
네. 우중 라이딩.
똥꾸 브레이크. 나도 그거 했잖아. 아마존에서 한번 했잖아. 내 여자친구, 지금 아내 앞에서 옛날에 윌리 좀 한다고 깝치다가 윌리 하다가 미끄러져가지고 <laughs> 안장이랑 껴가지고 skidding 했잖아.
네. 엄청나.
원래 여자한테 잘 보이려면 그런 거 해야 된다고. 하지 마세요. 뚝배기. 땅바닥에 도장 찍기. 점프 빡 해가지고
식스님이 작년에 뒤꿈치 나가셨잖아요.
뭐 우와! 우와! 그래, 아직 안 돌아오고 있어요.
근데 저도 뒤꿈치 한번 나갔었잖아요, 애들보드.
맞아. 뚝배기. 점프 뛰어가지고 잠깐만 한다고. 그리고 이제 같이 발하고 떨어진다고. 좌우로 기울어가지고. 항상 점프할 때는 심호흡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고 힘을 빼고 빵 뛰어야 돼.
릴렉스.
그래. 어우. 아따. 아따. 어디야?
반제를 당했어.
특히 여름에 라이딩 하다 보면은 나무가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길로 나온다고. 그러면 팔이 겁나 뚜까 맞아요. 아다다다다다 따가워. 크리티컬한 데미지는 아닌데 짜증나게 따가워. 라이딩 하다가 막 이렇게 이지랄한다고 막 <laughs> 피한다고. 진짜 깊은 곳에 내상을 주는 건데 스템에 고추바퀴.
가다가 핸들이 막 접혀서 빵 박는 경우도 있고, 급사해서 페달에서 털려가지고 이렇게 박는 경우도 있고, 그냥 쉬다가 있다 얘가.
네.
자전거 이렇게 뭐 움직이다가 박은 적도 있어.
<laughs>
진짜 이게 골반 뼈에 먹는다니까요. 아파. 요거는 남자들한테만 해당하는 건데, 이렇게 앉을 때 있잖아요. 안장에 앉으려고 딱 하는데 우리 호두알 두 개가 이게 비벼져 가지고 그 고환에 깊은 통증을 주는. 아, 요건 진짜 짜증나요. 다들 그러지 않나요?
사실 고글을 써야 하는 당연한 이유기도 한데, 앞에 가는 라이더나 뭐 자기 자전거 앞바퀴에 의해서 퍼올려진 흙들이 눈에 들어가는 경우죠.
맞아. 그럼 진짜 이랑 탄다고 앞에는 봐야 되잖아.
그죠?
깜빡깜빡거리고 막 한다고 막. 이 눈 작은데도 어떻게 비집고 들어와. 풀 페이스 썼다 벗을 때 풀 페이스 턱 부분이 구렛나루를 쫙 이렇게 쓸어가지고 여기 은근히 따가워.
특히나 이제 여름에 많이 썼다 벗었다 하면은 안 그래도 햇빛에 타가지고 여기 지금 얼굴이 되게 민감한데 자꾸 이제 패드에 쓸렸다 뭐 하면은 정말 아프거든요.
그래.
풀페 이제 몸체를 잡아서 쓰지 마시고 턱끈 두 개를 잡아서 이렇게 벌리면서 쓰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 난 안 그랬는데. 그래서 머리가 많이 빠졌나?
<laughs>
요거지. 벗을 때 이렇게 벗고 요렇게 쓰잖아. 이걸 어떻게 하냐? 이 9개였지?
네.
응. 이 9개 중에 3개만 해당하는 사람은 초보, 6개 해당하는 사람은 약간 MTB 용자, 그리고 9개 모두 해당하는 사람은 고인물. 여러분은 몇 개가 해당되시나요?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 아니야?
그죠? <laughs>
<laughs> 사실 또 찾고 보면 더 있을 낀데, 막 육각렌치로 페달 이런 거 빼다가 갑자기 팍 풀려가지고 크랭크 암에 빵 박치기 하는 것도 있고, 레버를 검지로 잡았는데 중지가 눌려서 중지가 까지는 경우도 있고.
네, 그거.
여기를 잡게 돼요. 여기 잡았을 때 세게 잡으면은 이게 가운데 손가락 여기 박싱 하는 거, 이 부분에 세게 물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 다쳐요. 그거 맨손으로 그립 잡고 기술 연습 많이 하다가 물집 생기는 거.
아, 이거 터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
굳은살 터지는 거.
굳은 살 뚝 떨어져가지고 터지는 거.
상당하죠.
맨손으로 잡아서 딱 하는 거. 혹시 다른 짜증나는 고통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겠습니다. 대단한 거 하는 건 아니고 보겠다고요. <laughs>
식스님이 좋아요를 달아드립니다.